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위탁품 가지고 공부해 볼 건데요. 작지만 아주 깐깐한 친구들도 있고, 음, 아기자기하게 나름대로 위탁품이 재밌게 나왔어요. 어, 좋은 시간 되기를 기대해 보면서 자, 시작합니다. 일 번은 사피입니다. 아, 사피가 뭐 이래 새엽이고 희미하고, 어, 하여간 아주 새엽이고, 근데 이제 입엽성이라 조금 어떻게 자랄지 좀 기대를 한번 해볼까요? 음, 제가 뭐 길러본 건 아니까 특별한 뭐는 찾기는 어렵고, 어, 사피는 확실한 사피고, 어, 요런 정도로 남는데, 어, 요게 이제 나중에 이제 좀 더 잎도 넓어지고 세력받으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. 아, 일 번 사피, 사피 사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번은 두화예요. 무명 두화인데, 어, 예전에 이제 우리 같이 그 지역에서 산책 다니던 분들의 그 두화가 너무 좋아서 분양받아서 키우시던 건가 봐요. 어, 뭐 오래된 거라 뭐 꽃사진은 없고, 음, 지역에서 산책해서 본 실물을 보고서 구입하신 거기 때문에 아주 틀림없는 걸 것입니다. 그러나 그 대단했던 두화가 지금은 흔해져서, 어, 그렇게 뭐 엄청나게 그 고가로 저기 하기는 어렵죠. 음, 요 두화 신화가 제법 많이 컸으니까, 어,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삼 번은 요건 서호반으로 봐야 되겠죠? 서호반인데 완전히 소멸이 되는 것 같은데, 어, 구축에는 거의 뭐 흔적도 없어요. 어, 왕벌브가 붙어있네. 뿌리가 조금 약하죠 아마. 저 이 왕벌브 뒤쪽에 벌브 쪽에는 뿌리가 거의 없으니까. 대신에 이 앞에 쪽만 가면 뿌리 괜찮고요. 어, 서호반 신화가 역시 아주 환상적으로 나옵니다. 어, 요 서호반 육만 원 갈게요. 그리고 사 번은 설백복륜입니다. 아, 설백복륜. 아, 이거 진짜 지난번에 그 설백복륜하고 같은 건가? 그거보다 더 좋은데. 그때 그 설백복륜 촉수가 좀 더 많았었나요? 어, 그때 뭐 십만 원 갔는데 애매하긴 하지만 같이 대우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어, 금방 나가더라고. 이 설백복륜 어제 좋아서 그런지. 요건 신화가 없죠 아마. 어, 먼저 건 신화가 이뻤었죠. 그래서 요거 신화가 없다. 어, 요거는 그러면 먼저 거보다 이분 더 좋은데, 어, 팔만 원 갈게요.
어, 다음번에는 아월입니다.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었죠. 어, 그때 이십만 원 말씀드렸었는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요걸 요렇게 두 촉, 요렇게 두 촉, 요렇게 두 촉씩으로 해서 하면은 뭐 하나, 둘, 셋, 네 덩어리 가까이 나올 텐데, 세 덩어리 나온다 해도 이 정도 작이면은 칠만 원이면 나갈걸요? 근데 전체 이십만 원 하기는 이 아월이 좀 그렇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렇다고 분주하기는 좀 너무 아깝고, 어, 시기도 좀 약간은 그렇고요. 음, 요거 십칠만 원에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려보고, 아니면 다시 반납을 해서 꽃을 피워서 전시라도 내보내라고 그렇게 하고 싶은 그런 꽃이에요. 어, 아월 십칠만 원이고요. 어, 그리고 육 번은 홍등이라고 팻말이 있는데요. 어, 홍화라고 해도 뭐 전혀 문제 없을 주홍화래요. 주홍화. 아, 근데 이제 그것만 가지고 보면은 아주 화형도 좋고 좋은데, 그 뒤에 그 저기 등록 그 설명을 보니까 녹록색의 잎이 뭐 어쩌고 저쩌고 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서호반이잖아요, 서호반. 그래서 이 홍등 저 이름을 보고 홍자가 있으니까 아 이거 홍화인가 보다 하고 가져왔거든요. 근데 조사를 해보니까 주홍화더라고요. 어, 그런데 어, 잎이 등록 당시에는 그냥 녹록색의 잎이라고 나왔는데 여기 어, 저기 서호반처럼 저렇게 있어가지고 좀 헷갈려요. 어, 그리고 거래 뭐 매매 사례도 없고요. 참 애매한 난인데, 음, 그 홍동이 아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, 또 홍, 설사 홍등이라고 해도 매매 사례가 없어서 참 애매해요. 그만큼 어, 희소성은 있나 보죠. 어, 그렇다면 요 홍등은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 태극선, 뭐 국민난초고요. 뭐 설명이 필요 없죠. 태극선 여덟 촉이 넘는 것 같아요. 음, 태극선이 대체적으로 약한데 요거는 아주 잘 자랐네요. 요 태극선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이게 얼핏 보면 그냥 산반중투 같은데 금계산반중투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지금 현재는 세력이 약해가지고 삐리리 한데 뭐 요렇게 약했던 난이 올해 이제 그 산반중투로 저렇게 아주 잎도 약간 배불뜨기성으로 넓어지면서 잘 나왔어요. 어, 요 산반중투 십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구 번은 뭐 확실한, 구 번은 확실한 금계산반중투 같아요. 어, 구축에도 보니까 이렇게 금계산반 호로 다 있었죠. 어, 구쪽 한 입 남았네. 아, 근데 신화는 금계산반중투로 빵 터졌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화려한데 세력이 약하니까 아무리 금계산반중투라고 하더라도 십만 원 가겠습니다. 근데 이거 잘 기르면 진짜 괜찮은 난 아닐까요? 금계산반중투 십만 원 가고요. 그리고 십 번은 이게 서호반인지 서반인지 이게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. 서반 정말 정말 좋으네요. 음, 아이고, 작지만 아주 깐깐한, 어, 요렇게 두 촉을 삼십에 사셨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올해 이 신화가 이렇게 나왔는데 신화도 아주 화려하게 잘 나오네요. 야, 근데 이게 삼십이면은 칠, 팔월에 아주 그 어떻게 보면 난의 비수기 중에 최고 비수기일 텐데 좀 그런데 신화 포함해서 삼십만 원 할까요? 서운해 하실려나? 아니 근데 난을 많이 사보셨으니까 요즘에 좀 비수기라는 거 아실 텐데 그냥 삼십만 원에 가보겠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아이고, 좀 뭐, 이게 보기는 이렇게 우스워도 오늘 종자성으로 따지면 최고의 종자들이에요. 어, 그래서 좀 조심스럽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좀 더 잘 기르면은 훨씬 더 우리한테 크게 보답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아이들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음, 자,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